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티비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오늘은요, 우암 일 구역 재개발에서 분양을 하는 네이밍이 해링턴 마레로 정해져 있어요. 어, 십칠 일자로 모집 공고문이 나갔고, 어, 그날부터 모델하우스가 오픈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가 왜 사람도 처음 우리가 알기 전에 그 어떤 선입관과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제대로 이제 알고 어, 서로 뭐 사귀거나 뭘 이제 아는 사이가 되고 난 이후에 어떤 그 이미지, 그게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진 그런 혹시 경우들이 없습니까? 저는 있거든요. 근데 마치 그런 것처럼 어, 사실 저는 우암 일 구역 이러면 어, 전철에서도 좀 거리가 있고, 예를 들어 자이나 래미안이나 롯데나 현대나 이런 게 아니고 효성 뭐 이러면, 이러면서 브랜드도 좀 살짝 빠지나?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었어요, 사실. 어, 그랬는데 이제 일반 분양 하시는 그 팀들이 오셔가지고 어, 그 소장님 뭐 엠지엠 등록을 하시면 소장님을 통해서 분양에 당첨되시는 분들한테는 엠지엠 돌려받는 혜택을 나눠 드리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챙겨서 해보세요. 권유를 받고 그거를 등록하게 되면서 사업 설명회를 제가 갔었어요. 어, 그 자리에서 이제 등록한 부동산에 한해서, 어, 그걸 통해서 청약을 하면 나중에 당첨까지 되셨다. 실제로 돈을 돌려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 요 밑에 제가 더보기에 보면 그 인적사항을 넣어주시면 제가, 제가 그걸 등록을 해드려야 돼요. 해링턴 마레에. 그걸 할 수 있는 걸 밑에 넣어놨습니다. 청약하실 분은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그 사업 설명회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갔었어요. 거기 갔다가 제가 완전히 바뀌어가 왔어요. 어, 그전에는 뭐 북항은 뭐 북항이 뭐 있겠지, 그냥. <laughs> 뭐 청약을 하면 청약을 하겠지. 그냥 그러고 남의 일처럼 여겼다가 그 사업 설명에서 보여주는 그 아침 해 뜰 때부터 해가 져서 그 야경 조명이 뭐 다 보이고, 그리고 만 하루에 대한 그 영상을 쭉 촬영한 거를 거기서 보여주더라고요. 실제로 스카이 라운지에 앉아서 제가 바라다 보는 것 같은 그 느낌의 영상을, 그걸 보면서 저 완전히 깨지가 왔잖아요. 실에 앉아서 저런 걸 실제 바라볼 수 있다면 진짜 멋지네, 그 생각을 이제 하고 왔는데, 그리고 이제 일반 분양 지금 공고가 떴잖아요. 그래서 실제 모델하우스를 또 가서 봤습니다. 그 사업 설명회 때도 보고 왔었거든요. 뭐 안에 내부 하나하나 썼던 자재라든지, 한 심지어 뭐 욕실을 놓고 보면 벽과 바닥의 어떤 타일 색깔부터 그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통일되어 있는 그 안에 변기, 욕조, 수전 뭐 이런 거예요. 원래 소소한 데서 차별화가 느껴지거든요. 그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 느낌이 저는 사실 너무 좋았었어요. 그런데다가 요 남구에 최근에 분양한 그 대단지 재개발들은 전부 다 쓰리베이입니다. 구조가.
근데 이게 우암 일 구역 해링턴 마레는 어, 변경 인가를 다 받아서 포웨이 구조로 변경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시 한 거예요. 평면도를. 어, 그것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요즘의 시대에 부합하게 잘 바뀌어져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잠깐 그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부터 이렇게 보시면 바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신다라고 <laughs> 하면 엔에스가 요렇죠. 밑에가 보통 지도는 남쪽이에요. 근데 바다는 어디에 있냐면 남서향 쪽으로, 요쪽이 북항입니다. 여기가 북항이에요. 그럼 이 북항은 아까 남서향 쪽이 바다 view인데 뒤쪽에 있는 요 동들은 앞쪽이 다 걸리겠습니다. 그죠? 그럼 실제로 제대로 혜택을 누리는 거는 백일, 이, 삼, 사 동 맨 앞쪽 동의 남서향 고층들이 그 view를 누릴 것 같죠? 근데 이거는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원래 재개발로 아파트를 짓는 곳은 조합원이 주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입주권을 사시는 게 가장 좋은 물건을 원래는 사시는 거예요. 그럼 소장님, 이게 뭐 입주권 없습니까? 백사 동에 삼 호 라인에 고층의 조합원 입주권이 있어요. 완전히 영구조망에 프리미엄 얼마에 삼억 오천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는 조합원 분양가가 이억 칠천 뭐 얼마 얼마 돼 있더라고요. 원래 그 뉴스데이에서 바뀌어 놓으니까 너무 싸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아마 공사비 뭐 그때 천억을 시공사에서 더 달라 하는 거를 조합원 분들이 분담금을 좀 더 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거 보탠다 하더라도 분양가 이억 칠천이 뭐 예를 들어 삼억 칠천 돼도 다른데 다른데 조합원 분양가하고 비슷하거든요. 이런 혜택을 가진 물건들이 있어요. 실제로 이런 게 주인공이고요, 재개발 지역은. 근데 뭐 우리는 이미 조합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일반 분양을 들여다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조합원 거를 뺀 나머지 중에 이제 분양을 청약을 하시는데, 그러면 소장님 분양가는 그러면 얼마예요? 금액이 얼마짜리입니까? 이제 이러면 한번 봐야죠, 금액을. 분양 금액은요, 봤더니 제일 최고가 팔십사 기준으로 한번 보면요, 짧게 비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팔십사 기준으로 이십 층 이상 제일 고가를 한번 보면 칠억 육천이에요. 칠억 육천. 분양가가 칠억 육천. 제일 알알 기준입니다. 대연 디아이엘이 얼마냐 하면 팔억 이천육백구십칠만 원이었어요. 제일 알알이. 자, 여기 벌써 한 육천육백 정도 일단 싸죠. 그런 상태에서 그 다음에 확장은 어떻게 됩니까? 또 궁금하시잖아요. 확장은 여기 봤더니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는 이천오백이에요. 이천오백.
그러면 칠억 육천 더하기 이천오백, 뭐 칠억 팔천오백이네요. 분양가가. 요 외에 이제 또 옵션이 좀 있겠죠. 옵션 뭐 이래저래 한 천오백 잡고, 그러면 팔억에 팔억 분양가가. 그냥 분양에 당첨됐다. 제일 알알 당첨됐다. 그러면 팔억. 대연 디아이엘은 팔억 이천육백구십칠만 원 플러스 확장 옵션 넣고 이러면 팔억 중반이겠죠. 요거는. 얘는 팔억. 일단은 몇 천은 산대. 그러면 소장님, 아유 뭐 대연동이고 이 우암동인데 똑같이 보면 됩니까? 똑같이 보면 안 되죠. 물론. 거기는 못골역 초역세권이에요. 대연 디아이엘은. 근데 우암 일 구역 효성 해링턴 마레는 역세권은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 감만 우암선 그 트램이 들어서는 어떤 그런 계획들이 사업설명회 갔더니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제 그 입지를 잠깐 놓고 보면 여기 대연동은 아니기 때문에 요 우암동인 것 중에서 우리가 뭘 한번 챙겨 보신다라고 하면 우선 요 앞에 있는 어, 해양 레저 산업 혁신지구 있죠. 요거는 나중에 해양 레저라는 게 뭐예요? 놀거리인 거잖아요. 바다, 바다 근처에서 뭘 어찌어찌 하고 노는 그런 산업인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서는 거예요. 지금은 사실은 억수로 너저분합니다. 지금은. 뭐 밑에 보이는 게 구질구질해 보여요. 뭐. 근데 요게 만약에 등록 엑스포가 된다면 완전 진짜 대박이 되는 거고요. 이게 정비되는 게. 그게 아니더라도 북항 재개발 안에 여기가 해양 레저 산업혁신지구나 이런 걸로 이게 개발되는 계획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리로 쭉 감만 우암 그 트램선이 요렇게 그 배치되는 게 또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세월이 가면 나중에는 트램선에 의한 역세권이 될 거고, 맞죠? 그리고 해양 레저 산업으로 바다를 끼고 뭔가 놀거리들이 생겨질 거예요. 먼 미래의 그림으로는. 그래서 이런 거를 머릿속에 일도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디에 가서 이 설명을 제가 들었다고요? 해링턴 마레 사업 설명회 갔더니 그걸 영상으로 다 보여주면서 하는데 제가 정말 뿅 갔다는 거 아닙니까? 광안대교가 있는 광안리 바닷가가 왜 그 광안대교 하나 있다고 그게 각광을 받겠습니까? 최근에 상가들이 부산 전체에 가장 주목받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상권이 광안동 상권이에요. 마치 그 전포 뭐 전리단길 뭐 이런 데처럼 지금은 광안동 쪽이 그런 상권들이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젊은 인구들이 모이기 때문에. 젊은 인구가 왜 모일까요? 광안동, 광안리 바닷가에서 뭔가 할 거리, 놀거리, 볼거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 거리들은 향후에 여기에 레저 산업, 레저 산업.
해양 레저 산업, 사람들이 놀고 먹고 즐기고 하면서 그게 산업이 되는 게 해양 레저 산업 아닙니까? 그런 게 여기 들어서면 해링턴 마레에서는 그 누리고 뭐 하는 그런 형성된 그 상권에 슬리퍼 끌고 그냥 가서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해양 레저 산업 요 개발되고 나면 요 자리에. 그게 이제 한 이천삼십 년부터 뭐 북한 개발들이 쭉 되고 나면 향후에 누릴 수 있는 그게 되죠. 부산에 옛날에 수영 비행장 있고 하던 그런 그 센텀 지구 자리, 거기도 옛날에 개발되기 전에는 그 매립지고 뭐 막 이렇잖아요. 아이고, 여기가 뭐 이렇게 개발되겠노 이렇게 생각했는데 부산의 부를 상징하는 뭐 대표 그런 지역으로 우동하고 더불어서 그 센텀 지구들이 어, 그 자리매김을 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부동산은 향후에 개발될 그 미래 가치들을 미리 조금 바라볼 줄 아는 우리가 안목이 있다라고 하면 좀 더 많은 걸 사실은 챙겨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볼 수 있는 게 이 모델하우스를 꼭 한번 가보세요. 가셔가지고 스카이라운지에 앉아서 바깥을 내려다보는 듯한 그 어떤 그걸 한 번은 누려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완전히 가서 거기 가서 깨지고 온 거 아닙니까? 어, 그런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가 다른 데하고 뭐 다른 게 뭐가 있나요 하면 어, 커뮤니티는 똑같이 고급화해서 들어가는 거에 뭐 수영장이라든지 뭐 게스트룸이라든지 뭐 사우나, 그 다음에 뭐 골프 연습장, 뭐 피트니스, 파티룸 이렇게 쭉 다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게 그대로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있는 요 스카이 라운지는 다른 보편적인 도심 속에 있는 그런 스카이 라운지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르겠죠. 바다를 정말 탁 바라다 보는 그런 스카이 라운지. 와, 너무 멋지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또 정말 여기 너무 좋겠다 싶은 게 sky guest room이에요. 이거는 바로 그냥 바닷가에 있는 그런 일 급 뭐 별 뭐, 뭐 다섯 개, 여섯 개짜리 그런 호텔에 투숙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겠습니까? 부부간에 특별한 어떤 뭐 결혼기념일, 뭐 생일, 뭐 이럴 때 좀 남다르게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그럴 때 예약을 해서 이용을 하면 너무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왔었어요. 그 다음에 어, 아까 그 커뮤니티는, 스카이 커뮤니티는 그런 바다 view를 보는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럼 액티비티는 이제 막 우리가 운동을 하거나 뭐 내 몸을 따듬거나 이럴 때 이제 쓰는 그거죠. 어, 실내 수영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너무 크면은 관리비가 또 많이 드는데 뭐 레일 세 개는 미니 수영장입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어, 자녀들 그냥 팀으로 딱 수영 그 팀 짜가지고 세월호 사건 이후에는 생존 수영을 가르치기 때문에 외부에 애들 다 바쁜데 뭐 왔다 갔다 수영장 왔다 갔다 할 거 없이 팀 딱 짜가지고 이런 데서 그냥 가르치는 거예요. 엄마들은 요 애들 수영할 동안에 옆에 저 그 스카이 라운지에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하시고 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독서실이니 뭐 도서관이니 요런 거 다 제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컨시어지는 뭔가를 비서 서비스를 뭘 받으면서 누리는 게 컨시어지라 하더라고요. 우리 아파트는 이런 게 없어서 저는 어떻게 활용을 하는가를 모르겠는데, 뭐 이런 테이블이 쫙 놓여 있는 걸 봐서 그냥 카페처럼 뭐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 안에 보니까 시네마룸이 있더라고요. 영화를 영화관 안 가고 이런 데서 이제 보게 되면 씨지비 뭐 이런 주식 들고 계시다. 다 파셔야 될 것 같아. 앞으로 그 주식이 되겠습니까? <laughs> 영화를 좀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어, 뭐 그런 네, 걱정 아닌 걱정을 살짝 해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서는 요 자리처럼 해링턴 마레가 아까 앞에 항구 개발되는 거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어, 여기는 남구예요. 우암동은 남구 안에 이제 우암동이 있고, 그 다음 대연동도 있고, 어, 문현동도 있고, 용호동도 있고, 용당동도 있고, 감만동도 있고, 이렇게가 남구를 구성을 하는 구인데, 요 우암 일 구역이 이천이백오 세대죠. 요겁니다. 그 옆에 인근에 또 그 오션 파라곤이 들어서 있어요. 지주택이. 그것도 한 뭐 오백 몇십 세대인가요? 한 육백 세대 거? 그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두산 위버드 제니스 오션 시티, 그게 우암 이 구역입니다. 그게 삼천사십팔 세대. 그 다음에 대연 디아이엘이 사천사백팔십팔 세대. 그리고 대연 사 구역이 클라센트죠. <laughs> 그게 천오십칠 세대. 아까 여기 이천이백 세대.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오천, 구천, 만 세대급이에요. 만 세대급. 그 플러스 대연 삼 맞은편에 삼천백사십구 세대의 레전드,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만 삼천 세대죠. 그 다음에 또 지주택이 뭐 롯데 인피니엘 이거 또 뭐 몇백 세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오양 그 양우내 안에 그 다음에 대연저 센트럴 뭐 힐스테이트 다 더하면 만 한 사오천, 만 한 오천 세대급의 아파트가 여기 남구에 어 당장 한 삼, 사 년 그 안에 들어서는 아파트들이에요. 또 조금 더 뒤에는 대연 팔 구역이 또 한 삼천오백 세대급이 또 더 있습니다. 그러면 만 한 육천 세대죠. 좀 더 먼 세월에는 감만 또 일 구역이 거의 뭐 만 세대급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이만 한 사오천 세대급이에요. 남구 안에 들어설 아파트가. 이렇게 되면 인구가 모이겠죠. 또 신축이 아닌 기존 구축들이 이제는 가격이 뭐 정말 좀 조정이 된다든지 더 제자리일 확률이 많고요. 어, 새 아파트이면서 그 다음에 아까처럼 커뮤니티라든지 뭐 안에 그 싱크뱅부터 시작해서 뭐 수영장이라든지 고급 아파트가 갖춰야 될 주차도 일 점 사 대라든지 이런 식으로 갖춰야 될 걸 갖춘 이런 신축 아파트에는 선호도가 또 좀 더 생길 것이고, 기존 구축은 점점 점점 어, 좀 찬밥이 될 확률이 사실은 많습니다. 초역세권이나 뭐 완전히 브랜드 뭐 그런 그 구축이 아닌 것 같으면. 어, 그래서 부동산은 사실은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그래서 한자리에 그대로 그냥 안주하지 마시고 이렇게 새롭게 분양하는 아파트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모델하우스도 가서 보세요. 가시면 정말로 깨지는 게 있습니다. 저처럼. <laughs> 북항에 대해서 저 완전히 깨지가 왔잖아요. 등록 엑스포까지 유치가 된다 하면 고용 창출이 오십사조 원이고 그 경제 유발 효과가 고용 창출이 뭐 육십만에서 백만 사이라 하더라고요. 그러면 가장 가까이에 있는 등록 엑스포 유치를 북항에 뭘 하니 어쩌니 이러잖아요. 그럼 이 가장 가까이 있는 남구가 혜택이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죠. 그 부스러기가 떨어지겠죠. 어, 그 view를 누릴 수 있는 해링턴 마레는 어, 굉장히 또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들이. 요 앞에 개발되는 게 없이 그렇다 하면 뭐 지금 현재 우암 일 구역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가 있겠노? 이래 싶죠. 해양레저 산업지구, 혁신지구로 싹 바뀌고, 그래 되면 옛날에 광안리 해수욕장이 지금 광안대교 view가 있는 광안동으로 바뀐 것처럼 바뀌어져 간다니까요. 부동산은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그 미래에 그냥 미리 돌 하나를 먼저 갖다 놓는 거죠. 어, 그런 이런 부분들을 적극 한번 검토를 해 보시고요. 그런 검토가 끝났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자금이 이제 뭐 어떻게 되는가, 나중에 내 입주까지 하면 어떻게 되나 또 고민해 보시면 되고, 어, 우선은 부산은 전매 제한이 육 개월이지 않습니까? 비조정 지역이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 우선은 천만 원 넣고 한 달 뒤에 나머지 넣더라고요. 어, 그렇게 또 할 수 있는 그게 있으니까 한번 검토를 한번 해 보셔서 결정을 하세요. 하시든 안 하시든 모델하우스를 한번 가보세요. 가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 오늘은 주말인데 어제 모델하우스 오픈을 했는데, 어, 오늘 제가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다양한 영상들이 또 올라올 거예요. 어, 청약하시기 전에 청약하는 기간까지도 뭐 날짜가 한 구 일이나 남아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다녀오시고 검토도 충분히 하시고, 어, 그리고 다른 아파트 연접해 있는 아파트 시세들도 비교를 해보시고 그리고 결정을 하시면 후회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만약에 청약을 하신다 그러면 밑에 제 여기 영상 밑에 보면 제목이 적혀 있고 뭐 글자가 적혀 있어요. 설명이 적혀 있고 그 클릭하시면 인적사항 입력하는 게 있습니다. 거기 인적사항 넣어서 그리고 청약을 하세요. 그러면 정말로 엠지엠 중에 일부분을 돌려받으십니다. 활용하세요. 요거는 사업설명에 등록한 소장들한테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게, 그게 주어져 있어요. 아무 부동산에 다 되는 게 아니고 초롱부동산 일부러 제가 등록을 해놓고 왔습니다. 활용을 하세요. <laughs> 어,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초롱부동산티비 소장 방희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